ISFP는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납니다. 남다른 미적 감각으로 창작 활동의 강점을 보이죠. ISFP는 현재 필요한 것에 우선하여 지출합니다. 이 과정에서 큰 지출은 미리 점검해두면 더 안정적이죠. 이들은 사람들을 따뜻하고 부드럽게 대하여 관계 속에서 자연스러운 편안함을 주는데요. 또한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공감 능력이 뛰어나죠. ISFP는 정해진 틀에 얽매이기보다 자유롭게 흘러가는 것을 더 선호합니다. 또한 실용적인 접근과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는 능력도 있죠. 이들은 현재에 집중하고 만족과 기쁨을 찾습니다. 이런 태도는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원동력이 되죠. 작은 디테일도 놓치지 않고 일을 세심하게 처리하는데요. 이로 인해 결과물의 수준이 높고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사람으로 이어지죠. ISFP는 타인을 돕는 일에 기쁨을 느끼고 스스로 헌신적입니다. ISFP는 꼼꼼하고 감각적인 특징 때문에 싸다고 사는 것보다 독특하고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 성향은 낭비를 줄이는 장점도 있지만 이 과정에서 예정에 없던 감성 소비가 발생할 수 있죠. 이럴 때는 소비 기준을 정해두면 좋습니다. 조용하고 드러내지 않는 성격으로 사람들과 쉽게 조화를 이루는데요. 갈등하여 불편한 상태가 되는 것보다 조금 손해보더라도 평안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선호하죠. ISFP는 관계 중심의 지출이 자연스럽게 생기는데요. 이 과정에서 본인을 뒤로 미루는 경우가 있어 가끔은 이번 소비는 나를 위한 것인가를 점검하면 균형이 잡히죠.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